저 개새끼 민주당 씨발놈들은 부정선거 시스템이 토착화돼서 대대손손 국회에서 국회의원을 해먹으면서 국민이 뽑지 않은 가짜 배지를 달고 저희를 노예처럼 부릴 겁니다. 지금 똑바로 된 국회의원 새끼들 같으면 오늘 헌재로 백팔 명 다 나와서 머리 삭발하고 저희랑 국민들이랑 저항해야 되는데 이 새끼들 개헌하려고 개씹새끼들 국힘들 씨발 새끼들 종중입니다. 저는 핀란드에서 온 어, 애기 엄마입니다. 여기 어, 국적은 한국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뉴스도 많이 보고 하는데 어, 계속 그 윤석열 대통령 행정부 들어서부터 이 년 반 동안 계속 탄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저는 이제 투자하기 때문에 그 뉴스를 많이 보는데 아, 중국한테 먹히겠다 이 느낌이 든 그날 밤에 윤 대통령님이 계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잘하신다, 너무 잘하신다 이러고 기대하고 봤는데 어, 왜 금방 끝나시지 하고 했는데 선관위를 털었다고 해서 제가 너무너무 환호를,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아, 제대로 하는구나, 이제 너네들 죽었다 막 되게 신났는데 어, 이것들이 막 방해를 이제 시작하는 거더라고요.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이 집회를 나와서 목소리 막 실도록 외치는데 너무 속상합니다. 오늘 그 변론기일 삼 차에 그 윤 대통령님한테 재판부 문형배가 그 선거관리위원회 이십사 명 증인 신청을 거부했습니다. 이 선거, 이 탄핵 심판과 관련이 없는 사안이라고 기가 그 증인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국회 측에서도 부정선거 관련해서 진술하지 말라고, 그리고 군인들이 불편해한다고 앞으로 윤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변론을 나오지 못하게 해달라고 헌재에 신청했습니다. 이거는 사법부가 빨갱입니다. 이, 이 나라의 주적은 사법부와 선관위입니다. 선관위는 대법원에서 관리하기 때문에 이 부정선거가 밝혀지면 대한민국 사법부 거의 구십 퍼센트는 날아갑니다. 그래서 저들이 지금 다 짜고 탄핵 인용을 이미 결정한 상태에서 이 대통령 스케줄을 살인적인 스케줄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차, 그 저기 서부지방, 서부지방법원 그 차, 차, 차한경 그 개 같은 년, 그 씨발년, 그 개같은 년이 탄핵 찬성 집회에 나가서 탄핵 될 때까지 나온다고 그 지랄을 떨었습니다. 판사로서. 지구의 서쪽의 해가 뜬다고 해도 그 개같은 년은 구속영장 발부를 했을 것입니다. 지금 문재인이 알알이 박혀놓은 사법부 빨갱이 판사들이 김일성 장학금으로 공부한 그 개같은 간첩들이 이 나라의 주권을 찬탈하고 있습니다. 지금 입법부도 빨갱이, 사법부도 빨갱이, 언론도 빨갱이, 거의 이 나라는 종북 종중 좌파들에게 점령이 된 상태입니다. 밤마다 잠이 안 오고 새벽 두세 시까지 잠을 못 잡니다. 실시간으로 나라가 망해가는 거를 보는 국민 심정은 너무너무 참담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쪽수가 많습니다. 앞으로 광화문 전 거리 전국 방방곡곡 우리 국민이 거리로 쏟아져 나와 저처럼 외친다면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중국 사람들한테 노예로 사는 거를 저는 못 보겠습니다. 개 같은 민주당이, 개 같은 민주당이 주한미군 철수 입법을 올려놨, 발의했습니다. 주한미군이 나가게 되면 우리나라는 바로 필리핀 행입니다. 환율은 이천 원을 치솟을 거고 경제는 폭망하고 여기 투자된 외국 자본들이 금방 다 빠져나가게 됩니다. 저 개새끼 민주당 씨발놈들은 부정선거 시스템이 토착화돼서 대대손손 국회에서 국회의원을 해먹으면서 국민이 뽑지 않은 가짜 배지를 달고 저희를 노예처럼 부릴 겁니다. 지금 헌재는 탄핵 인용을 이미 결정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제 느낌에는 탄핵 인용이 되게 되면 민주당 개새끼들은 국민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올 때 경찰 새끼들 군부대 다 풀어서 발포 명령하고 때려잡을 겁니다. 그때 사상자가 얼마나 나올지 너무너무 끔찍합니다, 여러분. 이재명 개새끼가 중국 스파이, 중국 씨씨티비 공영방송, 거기는 공산당의 입입니다. 거기를 마포에서 몰래 만나서 자기가 개미, 개미 새끼들을 봤는데 목도 부러지고 팔다리도 부러진다. 전쟁은 인간 개체수를 줄이는 아주 좋은 방법이다. 그 말은 그, 그 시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이 거리에 나왔을 때 경찰하고 군인들이 패서 죽이고 총으로 쏴서 죽여도 괜찮다고, 그때 공안을 좀 조달해달라고. 한국 경찰은 국민들 쏘기가 껄쩍지근하니까 중국 공안들 좀 데려다 달라서 그때 도와달라고 이, 이재명 씹새끼가 얘기를 한 겁니다. 지금, 지금 이십, 삼십 대들은 앞으로 중국의 노예로 살 것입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젊은이들 각성하고 제발 거리로 나와주십시오. 지금 어르신들께서는 산업 여건으로 우리나라 경제 발전을 주도하시고 이 빨갱이들에 대한 멸공 교육, 교육을 철저하게 받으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다 압니다. 저 빨갱이 새끼들이 어떤지. 저희 젊은 사람들이 이 어르신들 뜻을 받들어 더 극렬하게 저항해야 합니다. 지금 남은 거는 저희 국민들이 뭉쳐서 거리로 나와 외치는 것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스카이데일리의 뉴스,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남은 우리를 도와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우리나라를 지켜야 합니다. 그런 뉴스에 휘둘리지 말고 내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찾읍시다. 국민으로서 오천만이 모인, 오천만이, 이천만이 거리로 쏟아져 나온다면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고 믿습니다. 지금 너무너무 위험한 시기입니다. 너무너무 위험한 순간입니다. 우리나라 국군이 백척간두에 달려 있습니다. 저 헌재도 빨갱이고 사법부도 대법원 조희대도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 사람도 빨갱이고 지금 국힘은 부정선거로 당선된 배신자들이 반은 될 겁니다. 그러니 부정선거 입도 뻥끗 안 합니다. 지금 똑바로 된 국회의원 새끼들 같으면 오늘 헌재로 백팔 명 다 나와서 머리 삭발하고 저희랑 국민들이랑 저항해야 되는데 이 새끼들 개헌하려고 개씹새끼들 국힘도 씨발 새끼들 종중입니다. 중국에 중국에 나라 갖다 바치고 자손 대대로 잘 살려고 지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죽을 힘을 다해 이 나라를 지켜야 합니다. 죽을 힘을 다해 대통령과 이 나라의 자유가치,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자유가 없어지면, 자유가 없어지면 저희는 인간이 아니라 인민으로 북한 인민처럼 도구화돼서 저 개새끼들이 이리로 가라 그러면 이리로 가야 되고 저리로 가야 되면 저리로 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나오십시오. 거리로 나오십시오. 젊은 사람들.